토바우 사업단의 토바우 돼지 부문 대전 충남 양돈농협의 포크빌 포도먹은돼지. 네, 이상 두 분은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토바우 사업단에 대한 시상입니다.
상장 최우수상 토바우 사업단 토바우. 위는 농림수산식품부가 주최한 이천십이 년도 대한민국 축산물 브랜드 경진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농림수산식품부 장관 서규용 대독. 네, 부상으로 무이자 지원금 오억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대전 충남 양돈농협에 대한 시상입니다.
상장 최우수상 대전 충남 양돈농협의 포크빌 포도먹은돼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상으로 무이자 지원금 오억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시상자 및 수상자께서는 네, 사진 촬영을 위해 잠시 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활짝 웃고 계시네요. 네, 축하드립니다.